여러분, 이번에 새로운 디지몬들이 공개되었는데요. 그중 그레이몬과 가루몬의 각각의 새로운 조그레스 진화체로 등장했는데 그 조합의 대상이 디지몬이 아닙니다. 아니, 왜 다른 작품의 몬스터가 디지몬이랑 조그레스를 <laughs> 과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디지몬 시리즈와 몬스터헌터 시리즈가 만났습니다. 이 만남은 몬스터헌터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발매하기로 결정된 것이 바로
DigitalMonster Color, Monster Hunter twentieth Edition.
해당 벽돌에서는 레우스 그레이몬과 진오우 가루몬이라는 강력해 보이는 디지몬들이 새롭게 등장했으며 각각 몬스터헌터 시리즈에 등장하는 리오레우스와 진오우거가 그리고 디지몬 시리즈에 등장하는 그레이몬과 가루몬이 서로 조그레스하여 탄생한 디지몬으로 소개되었습니다. 공개된 두 디지몬 모두 아직은 공식 도감에 등록되지 않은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레우스 그레이몬과 진오우 가루몬의 외형과 능력을 분석하고 이번 콜라보가 디지몬 시리즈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몬과 리오레우스의 융합. 리오레우스는 몬스터헌터의 상징과도 같은 몬스터로 주로 숲과 고산지대에 활동하며 강력한 화염 공격과 비행 능력을 지닌 하늘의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거대한 날개와 강력한 발톱으로 무장한 리오레우스는 공중에서 적을 제압하고 날카로운 발톱과 독을 사용하는 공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내에서 리오레우스는 위협적인 몬스터로 간주되며 헌터들이 진지하게 대비해야 하는 상위 티어 몬스터입니다. 한편 그레이몬은 디지털월드 내에서 성숙기의 공룡 타입의 디지몬으로서 구사하는 메인 필살기도 입에서 강력한 화염을 뿜어내는 특징을 가졌으며 무엇보다 소위 명가로도 불리우는 그레이몬 가문의 원초적인 디지몬이자 디지몬의 상징적인 개체로 볼 수 있는 아구몬의 통상적인 진화로도 알려져 있죠. 그레이몬은 지능도 높고 전반적으로 물리적인 힘과 불꽃의 공격을 자랑합니다. 그렇게 두 캐릭터가 조그레스하면서 탄생한 레우스 그레이몬은 리오레우스의 날개와 화염, 그리고 독성꼬리의 특성을, 그리고 그레이몬의 흉기와 같은 신체와 강력한 방어 등이 결합하여 보다 더욱 강력하게 진화했을 걸로 짐작할 수 있죠. 레우스 그레이몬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붉은색과 검은색이 조화를 이루며 불꽃을 상징하는 듯한 비늘 갑옷으로 덮여 위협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레우스 그레이몬의 거대한 날개는 공중전에서 더욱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걸로 보이며 단단해 보이고 독성이 들어있을 것 같은 꼬리는 치명적인 무기로서 역할을 해줄 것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오우거와 가루몬의 융합. 디지몬 헌터에 등장하는 진오우거는 번개 속성을 지닌 늑대형 몬스터로 천둥벌레를 모아 전격을 충전하여 적을 공격하는 등 매우 빠르고 강력한 전투 능력을 자랑합니다. 진오우거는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몬스터로 간주되며 강력한 속성 피해와 스피드로 인해 헌터들에게 큰 어려움을 주는 몬스터입니다. 그렇다면 가루몬은 어떨까요? 가루몬은 디지털월드 내에서 늑대와 같은 모습을 가진 성숙기의 디지몬으로 강력하고 빠르면서도 날카로운 공격을 특징으로 합니다. 무엇보다 가루몬 역시 그레이몬처럼 그 진화 라인과 개체들이 무척 다양하고 인기가 높기 때문에 소위 명가로도 표현될 만큼 디지몬 시리즈에 빼놓을 수 없는 디지몬입니다.
그렇게 해서 진오우 가루몬은 진오우가와 가루몬이 조그레스를 통해 탄생한 강력한 디지몬으로 진오우가의 전격 에너지와 가루몬의 날렵한 움직임이 결합되었을 걸로 짐작되죠. 진오우 가루몬의 외형을 가볍게 살펴보자면 푸른 털의 끝자락 부분에서는 마치 번개와 같은 빛을 띠며 전기 에너지가 흐를 것 같은 갈기와 피부에 덮인 단단한 비늘이 위협적으로 보여 전투 능력이 한층 강화된 모습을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조그레스 진화라는 것은 보통 두 디지몬의 디지코어가 결합하여 새로운 디지코어를 가진 디지몬이 탄생하는 특별한 진화 방식입니다. 이번 콜라보레이션에서는 그레이몬과 가루몬이 각각 리오레우스와 진오우가의 힘을 받아들이면서 더욱 강력한 디지몬으로 변모했습니다. 이번 사례는 디지몬 시리즈의 타 작품의 몬스터와 융합하는 새로운 진화의 가능성을 제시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조합이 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이 두 개체는 아직 공식 도감에 등록되지 않은 만큼 외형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그 특성에 대해 어떻게 반영될지에 대해 살펴볼까요? 먼저 레오스 그레이몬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오스 그레이몬의 머리와 뿔은 그레이몬의 상징적인 특징을 유지하면서도 리오레우스의 사납고 강력한 얼굴의 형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날개는 리오레우스의 커다란 박쥐 모양의 날개를 그대로 이어받았으며 검은 무늬와 붉은 색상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 날개는 공중에서 불꽃을 내뿜으며 전투 속의 레오스 그레이몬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줄 것을 기대해볼 수 있죠. 날개의 형태와 강력한 근육 구조는 리오레우스의 공중전 스타일을 떠오르게 하며 날개의 색상과 패턴은 레오스 그레이몬이 단순한 디지몬이 아니라 하늘에서 불꽃을 사용해 전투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디지몬이란 점을 시사합니다. 레오스 그레이몬의 몸은 리오레우스의 비늘 갑옷과 그레이몬의 흉기와 같은 체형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붉은색의 비늘 갑옷이 몸통과 다리를 덮고 있으며 육체와 방어력이 보다 더욱 높아졌을 걸로 보이죠. 특히 전체적으로 그레이몬 계열의 특유의 상징적인 푸른 줄무늬도 새겨져 있어 지상전과 공중전 모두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일 것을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어서 꼬리의 끝을 살펴보면 리오레우스의 독성가시를 반영한 형태로 특유의 화염 문양 같은 것이 새겨져 있습니다. 저 꼬리는 그레이몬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단순한 공격 스타일에 리오레우스의 독성 공격을 추가하여 더욱 다채로운 공격을 펼칠 수 있도록 디자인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레오스 그레이몬이 지상에 있는 적뿐만 아니라 공중에서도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발톱 부분도 살펴보면 리오레우스와 그레이몬의 특징을 결합하여 두꺼운 발톱과 강력한 발로 적을 움켜쥐고 찍어 누를 수 있는 모습을 기대해볼 수 있죠. 진오우 가루몬의 얼굴은 가루몬의 늑대형 외모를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붉은색의 사나운 눈은 공격적인 면모를 더욱 강조하며 가루몬이 전투 중에 보여주는 공격성과 민첩함을 그대로 나타내줄 것 같죠. 등과 목에는 진오우거의 전기 충전 갈기가 날카로운 형태로 솟아있습니다. 이 갈기는 전투 중에 전기에너지가 충전되어 번개를 발산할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며 전투 속의 진오우 가루몬은 에너지가 흐르는 모습을 상상하게 해주죠.
또한 가루몬 때 볼 수 있었던 솟아난 털은 기본적으로 미스릴같이 딱딱하면서도 닿는 것은 모두 잘려버린다고 할 정도로 날카롭고 예리한 것으로 알려진 만큼 단순히 공격용이 아니라 방어의 역할도 함께 수행하여 근접한 적에게 베는 공격과 전기 충격을 동시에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진오우 가루몬의 몸통에는 진오우거의 단단한 비늘 갑옷이 덮여 있는데요. 공격을 받더라도 큰 피해 없이 견딜 수 있는 강력한 방어막 역할을 해주겠죠. 앞발과 뒷발에는 위협적인 굵고 날카로운 발톱이 달려있으며 지상에서 적을 상대할 때 매우 효과적일 것입니다. 특히 발톱 끝부분에 붉은색으로 강조되어 있어 더욱 강력하고 공격적인 느낌을 주고 있죠. 진오우 가루몬은 전체적으로 진오우거의 전기에너지가 흐르고 있을 것으로 짐작되는 만큼 진오우 가루몬이 달릴 때 발바닥에서도 번쩍이는 효과를 내어 적에게 두려움을 심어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번 콜라보는 디지몬 세계관의 새로운 진화와 융합의 가능성을 열어줬습니다. 앞으로 리오레우스와 진오우거처럼 다른 타 작품의 몬스터들과 진화로 이어지는 콜라보는 디지몬 시리즈에서 더 많은 진화와 융합을 가능하게 해줄 것을 기대해볼 수 있죠. 이 둘이 공식 도감에 등록되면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으며, 이번 영상은 주관적인 시야로 살펴본 만큼 여러분들은 레우스 그레이몬과 진오우 가루몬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며 분석하셨는지 댓글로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